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제이쌤이에요. 오늘은 칠십 대 언니의 대변신을 한 볼륨 빵빵 보브 단발 펌을 소개를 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고객님의 머리는요, 굉장히 많이 상한 머리에 염색을 하시는 그런 머리, 긴 머리예요. 지금 보시겠어요? 이렇게 어, 레이어 컷으로 해서 이렇게 길게 펌을 해서 항상 묶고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머리. 그래서 이렇게 길게, 거의 길게 칠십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길게 하시다, 하시다 보니까 어때요? 끝이 굉장히 손상이 많이 돼서 부시시하죠. 그래서 이런 머리를 오늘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볼륨 빵빵하게 넣은 보브 단발 펌을 해드렸습니다. 놀펌이죠. 그래서 오늘 이 고객님 지금 보시면 뿌리에 염색이 한 삼 개월 정도 안 하셨기 때문에 흰머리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이 정도의 길이 삼 센티미터 이상이 돼버리면 뿌리를 살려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염색을 하지 않으면 뿌리가 살지 않고요. 지금 보시면 탑머리 굉장히 짧죠. 왜요? 탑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짧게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대부분들은 어, 이렇게 싱빵빵한 머리를 못하기 때문에 탑을 짧게 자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염색을 먼저 했고요. 대부분 머리를 자르고 염색을 하는데요. 오늘 너무 바빠서 밀릴 것 같아서 머리 컷을 하지 않고 먼저 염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염색은, 어, 머리가 얇고, 음, 고객님이 아주 어두운 걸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어, 칠 레벨 정도 좀 밝은 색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염색을 한 고객님, 어, 대부분들 염색을 하고 펌을 하면 머리가 손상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머리가 손상이 되고 안 되는데요. 어, 이럴 때는 클리닉을 굉장히 많이 해야지만 머리가 덜 상하겠죠. 어, 염색을 했기 때문에 펌이 그만큼 빨리 나와요. 그래서 시간 타임이라든지, 어, 쓰는 염색약, 그리고 트리트먼트 클리닉을 잘 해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어, 염색약도 물론 좋은 거 써야 되고요. 펌제도 아주 좋은 제품으로 저는 항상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펌이 결코 싸진 않아요. 이십만 원 정도기 때문에. 어, 싱을 놓고 이십만 원이라고 하면 대부분 고객님들은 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한 번쯤 해보신 분들은 결코 비싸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머리 볼륨 빵빵 볼륨 펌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 일반 펌에 음, 펌을 하는 분들의 세 배 이상은 어, 에너지가 소비가 돼요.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그래서 그 정도는 안 받으면 안 되겠죠. 보통 세 명 할 시간에 이런, 이런 보브 단발, 어, 볼륨 빵빵한 그런 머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십만 원은 거의 기본이고요. 클리닉은 또 따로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고객님 염색하고 또 클리닉하고요. 그리고 볼륨 빵빵 보브 컷을 한 고객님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어, 제가 싱을 넣는 거나 커트하는 거는 찍지를 못했어요. 너무 바빠서 찍어줄 사람이 없네요. 오늘 다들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작은 노트로 싱을 두 바퀴씩 빵빵하게 넣었고요. 싱 넣는 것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많이 넣어놨습니다. 싱 넣는 방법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싱 와인딩 하는 방법들 많이 있으니까 다른 거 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어, 끝에 컬이 살짝 나오게 해야지만 말렸을 때 볼륨이 약, 약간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롤 펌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손상은 많지만 곱슬이 없어요. 곱슬이 있는 분들은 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곱슬이 있는 분들은 또 볼륨 매직으로, 어, 뿌리를 살리고 볼륨 매직으로 해야 되고요. 이 고객님은 머리는 많이 상해, 상하고 가늘지만 곱슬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롤로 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끝에는 폈겠죠. 지금 보시면 어때요? 위에 머리는 조금 짧네요. 볼, 어, 볼, 볼륨 빵빵 보브 단발 하기는. 그래서 이제 위에는 더 길어야지 더 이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많이 살았죠. 지금 샴푸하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안으로 컬이 있어야지만 보세요. 끝에 이렇게 컬이 있죠. 그리고 안에는 볼륨 빵빵하게 살았고요. 펌 하기 전과 어때요? 이 정도는 있어야지만 머리를 말렸을 때, 드라이어로 머리를 말렸을 때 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롤 펌처럼 안으로 살짝 들어가죠. 그래서 너무 일자로 쭉쭉 펴버리면 말렸을 때 좀 펴져 버려요. 그래서 약간 끝에 컬이 있어야지만 말렸을 때 안으로 싹싹싹싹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어때요? 볼륨 많이 살았죠? 그리고 머리 말려놓으면요, 훨씬 펌 하기 전보다 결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부시시한 곱슬머리 다 폈고요. 어, 클리닉 충분하게 했고요. 펌제 완전 좋은 앰플 펌제 썼습니다. 앰플 펌제는, 어, 십 밀리리터 밖에 안 돼요. 거기에 영양제를 넣어서, 어, 전용 영양제가 있는데요. 넣어서 그렇게 믹스를 해서 펌을 합니다. 그랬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어떠세요? 지금 뒷모습을 봤을 때는 머리 펌 하기 전과는 굉장히 다르죠. 물론 드라이로 살짝 위에만 폈지만 머릿결 어때요? 어, 굉장히 예뻐요. 위에는 살짝 살짝, 어, 한, 한 단씩은 폈습니다. 하단 부분은 피지 않았지만 그래서 이렇게 결이 좋게, 물론 여러분들한테 더 예쁘게 만져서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이걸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에가 짧기 때문에, 짧고 너무 가늘기 때문에, 어, 하단 부분 nape를 너무 가볍게 짧게 자르면 살릴 머리가 없어요. 그래서 다음에 위에 길었을 때 조금 더 하단 부분에 층을 내기로 하고요. 오늘은 조금 무겁게 해서 이렇게 보브 단발 펌을 해드렸는데 조금 전에 하신 거하고는 많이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객님 오늘 볼륨 빵빵 보브 단발 칠십 대 언니의 변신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